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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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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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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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여기 뒤로 걸려 나와요, 나와 걸려. 옆으로, 옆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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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걸음 물러나세요. 지금 그러지 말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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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카메라 촬영하는 거 있잖아요.
어, 너무 덥다. 더운데 괜찮으세요? 네, 진짜 많이 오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근데 너무 제가 욕심을 부렸나 봐요.
잘생겼다.
이렇게 더운데, 더운데, 더운데 괜히 팬미팅 한다고 이렇게. 어? 괜히 해가지고 이렇게 죽은 게 생기면 어떡한데요? 괜찮은가 모르겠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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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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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은가 모르겠네요. 음. 어, 어, 어. 어, 어, 어. 이게, 이게 낫겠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콘서트는 재미있으셨어요? 아유, 언제나 재밌었다고. 근데 진짜 더워 보여요. 괜찮으세요? 습하고 더워 보여요. 아, 안녕하세요. 네? 죽겠다고요? 그러니까 빨리 빨리 가야겠다. 아, 감사합니다.
항상 노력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도 감사합니다. 사진이나 찍을까요? 이렇게 해야 되겠죠? 어, 여기 찍을까? 에, 아이고. 아, 나도 나이가 먹었나 보이. 이게 어른들이 앉았다 일어날 때 할 때마다 소리를 내시더니. 하나, 둘, 셋. 이쪽, 이쪽으로. 하나, 둘, 셋.
이쪽도요. 이쪽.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네? 이쪽 나왔, 나, 나왔다고? 나왔대요, 나왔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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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봐봐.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 이쪽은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네, 누나. 옆에 몽고반점 있는 것까지 다 나왔네. 어? 다 나왔네. 아우, 근데 난 특이한 게 있더라. 어떻게 다들 빨간 색깔 케이스만 들고 있는지 모르겠더라. 우리 엄마도 빨간 색깔 케이스. 어, 그, 그거 뭐예요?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너무 잘생겼어.
어. 어? 지나가려면 빨리 지나가. 어, 감사합니다. 아, 이게 내, 내, 나한테 주는 게 아니라 여기 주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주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스피커가 빵빵거려가지고 가, 나 가까이 나가지 못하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노란 리본까지 이렇게 다. 아, 감사합니다. 어. 어?
나 좀 봐봐, 나 좀.
어. 선, 선물이라고요? 아니, 감사합니다. 이거 뭐예요? 마우스 패드예요? 어, 감사합니다. 나도, 나도 내가 내 얼굴을 깔고 마우스를 지르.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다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얼굴에 몽글몽글몽글 땀방울이 맺히는 거 보니까 안쓰러워 죽겠어요.
부채질이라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아, 그, 저 주는 거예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몇 살이에요? 여섯 살이에요? 아, 한창 공부할 나이 엄마 따라와서. <laughs> 고마워요. 삼촌 보러 왔어요? 아, 고마워요. 삼촌 이름 뭐예요? 어휴, 박서진 알아요? 어, 고마워요. 잘 쓸게요. 고마워요. 어, 감사합니다.
가수님 여기도.
아, 감사합니다. 이제 더우시니까 빨리 집에 가세요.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박서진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렇게 어, 항상 감사한 마음에 짧게나마 여러분들 얼굴 뵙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열심히 노력하는 가수 박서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 결과가 안 나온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laughs> 부글부글 끓지 마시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즐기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웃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